중통은 아니었지. 설대 일문이었지. A 설대.
A 설대.
아니 나 죽을 때 말이야. B 입구에서 어떻게 왔냐?
어? 아니 돌아가는 거 같은데 몰라. 나 근데
그렇게 쉽게 돌아간다고?
아, 하여튼 그 B끝으로 왔어. 맞아. 뭐야, 나 갑자기 여기 왔네?
그 덕에 이겼긴 했어. 그냥 봐.
나 완짤. 홀 조용하다.
아, 바닥 오랜만에 보니까 힘들다잉.
홀 사운드, 홀 사운드 있어.
힘들지. 이거 일단 조용했거든. 비록 체크할 때는.
얘네는 A 뭔가 바닥 올려나?
나 3mm.
바닥 올 것 같아. 무조건 5호는 바닥이 생명이야. 꽃이야.
롱폭 하나.
그 5호의 꽃은 바닥이야.
새우 신난다. 정면.
B2층이지. 어?
아, 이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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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홀, 홀, 홀.
A 뛰었다. A 뛰었다.
에이.
어디까지 모르지?
안 뛰었어, 안 뛰었어, 안 뛰었어.
안 뛰었나? 오케이 오케이.
어.
A 뛰었다 하나.
일단 두 마리 보여.
나 쇼딩 크린데? 머리 조심.
쇼딘인데.
와리.
와리 하다, 와리 하다, 와리 하다.
현도 2층 계속 봐. 2층 봐봐.
A 하나 쇼딘 했는데.
현도 창조 봐봐 그냥.
쇼딩 없다니까?
창조.
쇼딩 없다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와리.
머리길
올라, 와리 올라, 와리 올라온다고.
그럼 머리끼리인갑다.
머리길 조심.
앞창, 앞창.
앞장 뭐네 그냥 하.
머리끼리만 노릴게.
앞창 하나에 삐꾸, 앞창 하나에 삐꾸, 앞창 하나에 삐꾸.
어.
그럼 그거랑
앞장 어디까지?
한 발에.
머리끼리 가봐.
앞장 어디?
몰라 몰라 못 봤어.
쇼 보고 있나?
몰라 몰라 몰라. 나 한 발에도 맞았어.
아니 나 2층 왔어. 2층 왔어.
현대 삐와, 현대 삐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뭐야 일문.
뭐야?
아
내 앞창 앵글 낙하했나 보다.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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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1문에 2기에.
와, 이걸.
잠시만, 근데 쟤 이상한데?
그러니까 나 쟤 다 알고 긁은 것 같아.
쟤 다 알고 긁었어 방금.
완짤인데
아, 이.
미션 실패.
꿀긴 하네.
근데
레드팀 승리.
일단 그니까
바본데 동양은.
와, 올킬이네.
일단
아니 얘, 아니 근데 진짜 얘 다 알고 긁었거든. 나도 2기 바로 긁혔고.
아 나 A 가는 타이밍에 저 또 B 오노. 까비. B 계속 보고 있었는데.
한 발에도 맞다.
자, 첫판이니까.
하긴. 아, 괜찮아. 엘라 일설.
백샷 하는 척하면서 롱 열 때 후루룩 박혔어 그냥.
클.
그냥 알고 간 거.
그래서 정면 보고 있나? 3mm가?
정면 클. 3mm.
어.
A 조용.
A 줘요. 일단 B 갔다 올게. A 쇼 있다 우리.
바닥 3철에서 보는 중.
어. 2층 안 보이지? 걔도.
아, 뭐야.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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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이거 사운드. 어.
아직 안 질렀어. 아직 안 질렀어. 아직 안 질렀어.
아, 그리고 폭만 갔다. 폭만 갔다.
A 열었다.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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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A 열었다.
2층 안전하게 봐.
와리 하나, 와리 하나.
2층 안전하게 봐.
나 필이야. 쟤도
2층
정면 클, 정면 클.
필이고.
안전하게 봐.
A 열었다.
야, 2층 맞지?
A 열었다.
대각 있다.
정면 스나.
너도 안다.
2층 하나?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 쇼답에 정면.
A 둘. A 가야 돼?
쇼답.
쇼딩포 하나. 와, 쟤
야,
삐꼬 삐꼬인 삐꼬인 우리 삐꼬인.
긁는 게 희한한데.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쇼딘?
쇼딘 있어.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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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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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삐꼬다.
진짜 진짜 진짜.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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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쇼딘 쇼딘.
하나 더.
중길 중길 중길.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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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숏 깡개 붙어있어. 숏 깡개 붙어있어.
달방 그리고 달방. 그리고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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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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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라고 와리라고.
와리가.
라스트 필, 필.
와!
성공.
와, 다운 들었다 나.
그러니까 죽었다.
블루팀 승리.
아, 쟤 알고 긁어 저거.
야, 개동.
응?
그, 와리 믿었지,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 놀랐네 씨. 중통 잡았는데 달방에서 존나 뛰어가 사운드가.
좋았다. 방금 쇼딘 거의 3명 와가지고. 정말 몇 개 이거, 현서가 그냥. 그냥 녹디 시저 박을게.
비롱 안 했어.
일어나면 안 돼.
아.
공 하나.
B롱 열었다. 전난에서.
비롱 보이나?
B구 하나. 스나인가? 라플인가 모르겠다. 하나.
아 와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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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스나.
아 그래.
A 버릴게, 현서가.
후방 쪽에 있다.
갈게. 현서가 간다.
A 열 거 같은데.
디귿자 폭 맞은 거 있고.
A 열거 같다고? 얘는 계속 이러다 오나.
와리바.
후방포지 봐봐. 병 후방포지 계속 박아봐.
현대 어디 아프지?
아, 나 일단 B 왔어.
나 녹디.
일단 B 왔어.
뭐라고?
걔도 뭔데? 2층 있나?
어 나 삼거리인데
녹디?
정면
와리 포 갔어.
나이스.
나이스. 정면 맞지? A 훅 뚫리면 안 돼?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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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삐꾸 두 대, 삐꾸 두 대.
정면 하나 더, 정면 하나 더.
야 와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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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급포 개급포 개급포.
수단 몰라, 수단 몰라.
와, 씨.
대각 하나.
와리 스나라플.
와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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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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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라스트 대각, 라스트 대각.
삐꾸 다운, 삐꾸 다운.
아, 대가?
짝방 쪽. 힐.
스나가 2층으로 갔다고 방금. 아, 스나가 2층. 바닥 그냥 하나네. 오케이, 오케이.
토리가 바닥이야.
나 지금 계속 오나. 어?
지금 계속 쳐맞고 있다 지금.
야, 이거 반개 한번 내려갈래? 개동아. 한 번만.
내가 폭대기 해줄게.
반개
폭대기 해줄게.
직구 가줄게,
둘이 같이,
반개 해봐, 반개 해봐, 반개 해봐.
직구 갈게, 그냥.
반개 둘이 같이 있으면
그냥 반개 대기만 하고 하나만 따고 바로 올라오고.
아니야, 둘 다 해봐, 둘 다 해봐, 둘 다 해봐.
야, 에이, 지른다, 에이, 지른다.
A 지르라고?
하나 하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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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격자 왔다?
기억자
반개 둘 다 해, 둘 다 해.
나 똥감 볼게.
없어, 기억자 안 들어갔어.
나 똥감만 볼게. 똥감만.
기획장이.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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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그래서 다운.
똥감 보는 중.
격자 다운.
홀 먹었다, 홀 먹었다.
홀 먹었다, 홀 먹었다.
마당, 마당. 마당 오른쪽.
맞아. 오른쪽.
어.
오른쪽 한 대 더.
하나 본다.
하나 더. 와, 해서.
오.
아, 나 그래도 피 많았다. 격자 라인만 잡고 있었어. 들어오는 거.
나이스.
이 새끼 딱 하라리 있던데. 한 번 있어가지고.
좋아요. 반개짜리 이런 변수 같은 거 한 번씩 창출해주면 좋아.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그 느낌 왔다니까. 정말 한번 몇 개 이거.
내가 가나?
그 롱폭.
정폭? 응. 아, 폭 시야가 된다.
라플이 신호 본다. 정면
어, 오케이, 오케이.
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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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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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두대 삐꾸 P30, 삐꾸 P30, P30, 토리.
나 다운이네.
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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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다.
토리 P30.
이거.
A 봐봐, A 봐봐.
아.
아이고, 쏘리, 쏘리.
먼저 A
어디, 어디?
대각, 대각.
고정해봐 일단은.
아, 쟤 잘 박는 거구나.
현석아, 나 이거 A 본디?
그리고 토리 P30인데 얘 B로 오는 거 조심. 아, A로 가는 거 조심.
쇼디폭, 쇼디폭, 쇼디폭 하나.
정면클, 정면클.
나 와리
홀에 홀에 대가.
대학 있어, 대학 있어, 대각 있어, 대각 있어.
야, 정은지 캐릭터 P30이야, 정은지.
오케이, 오케이. 정면 열개인데, 걔가.
걔가 열 것 같아. 걔 폭도 있어.
와리 칼찍 와리 칼찍이겠다.
그리고
와리 칼찍이.
니 아니면 머리 와볼래?
응. 머리?
아다리 안 좋긴 한데 빨리 와줘.
아, 나 지금 왔어, 왔어, 왔어.
아, 정면 먹겠다. 정은지
여기서?
정은지면 P36.
캐릭터.
아니, 근데 얘 다른 애야. P50. 아, P40당.
P50 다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른 애 박았다, 씨. 앞에.
나 1만 꼭대기 할게 그냥 바닥.
바로 긁었는데, 현석아, 2층 올라온다고?
2층 올라온다. 2층 올라온다.
그랑 홀, 그거랑 홀, 그거랑 홀,
형 2층에 B 것 같은데.
그래서 A 혼자야. 근데 이거,
그거랑 홀.
2층 2층 2층.
야, 이거 A 같은데? 일단 있어봐. A 하나.
현동 2층으로 오면 돼.
아, 에이, 뛰었다, 뛰었다.
이거 A 같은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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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 아니, 쇼디만 보는 중, 쇼디만 보는 중.
머리 봐봐, 현동 머리 봐봐.
피백다.
라스트 P30 현석이 컨트롤해야 돼.
머리, 머리, 머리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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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나이스. 현석아. 뭔가 A 올 것 같았어, 이거.
바닥 쳐맞고 저 새끼.
계속 얘기했다, 이거.
바닥 이 새끼 쳐맞고 A까지 빼는 거 봐라. B 입구에서.
그니까.
저 P36이었는데.
애들 그렇다니까.
너네 롱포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까봐.
A 계속 막혔어. 이제 안 오지 않을까?
바닥도 다 막았는데.
대학, 그러니까 얘네 계속 막혀.
2층.
1라운드 빼고 다 막혔어 지금.
2층도 다 먹었어.
아, 잠깐 B 왔다 현석아.
정면클.
나 바닥 꼭대기 할게 또. 뭐.
나 사무실.
정면스나, 정면스나.
그렇구나?
하나 더, 하나 더. A 많다, A 많다.
A 가는 중.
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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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딩.
쇼딘? 쇼딘? 쇼딘 다운, 쇼딘 다운, 쇼딘 다운.
어.
A가 B 가던 새끼 절로 갔다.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B, B, B 가줘, B 가줘.
와리 와리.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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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리 미안 미안. 아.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와리 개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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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끄보.
개그보 개그보 개그보.
와리 와리 필 와리 필 와리 필.
앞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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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사.
짝방 짝방 락 짝방 락 짝방.
나도 B.
짝방?
알았어 짝방.
나 B롱 열었다 그냥.
아, 와리 보는 줄 일단.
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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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너 존나 그냥 우리.
야, 이거 처음에 라운드 있을 때 한번 지르자.
설점도 먹혀가지고 우리.
아, 살짝 무조건 해야 설 한단 말이지.
야, 근데 우리 지르는 턴이 아니야. 전부 다 똥구멍 비슷하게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변수로 2라운드 때 가자.
그래 그래. 오히려 얘네가 뛰는 거 조심했을 때, 그 혹시나 라운드 있을 때 얘네.
아, 야, 오늘 약간 컨셉이 애들 다 뛰더라.
이사는 안 보여.
아, 그래? 바로 가볼래 이거?
어 원짤스나 원짤스나.
완짤 스나라고?
와, 봐봐 저렇게 한다니까 애들 요즘.
변수를 이거 와리 대놓고 보겠다.
다 일방 아니면 반개일 수도 있어 이거. 기억자 잠시 몰라 지금.
내가 가볼까?
같이 할래? 같이 끌까? 내가 먼저 할게. 방개 클.
그래?
폭조심 폭 안 깠다 아직.
B
삐꼬 보고 받았다.
삐크 폭 빠지고.
삐꼬 보고 받았다.
현석이 어디야?
B 끝.
삐끗 삐끗.
홀은 현동이 혼자 보나. 오케이. 이거 전진 스나 냄새나 전스나.
아, 이거 와리.
이거 홀고라서
삐꼬 폭 하나 더. 어?
내가 삐.
이거 홀 조용해가지고 이거 B폭 까는 것 같은데.
야, 삐꼬 가볼래 이거? 폭 두 개 빠졌는데?
맞지?
이럴 때 가는 게 맞긴 한데. 현동이는 완전 천천히 해.
니랑 나랑 둘이 하자 그냥.
완전 천천히. 현동 완전 천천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현석아, 이거 현석이 그 뭐야 개동 2층 올려주던지 아니면 와리만 치.
아, 나 B 입고.
병주 폭 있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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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병주 폭 있어?
아, 포기했어, 포기했어.
나이스.
이거 그냥 폭 두 개 메테오 까고.
아,
전환 이거 앵글이거든.
뭐야? 저 상귀 아니야? 아, 앵글이.
앵글 앵글 앵글. 야 병주 내가 폭 1개 깔 테니까 니는 3기 쪽에 까봐.
나 이게 깎게.
아, 나 그냥 지를 거야.
어 그래?
나 지를 거야.
하나.
하나 둘 셋.
앵글, 앵글 필, 앵글 필 하나 더.
그래 앞장 하나 더 앞장 하나 더 앞장 따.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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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일문벽 쪽 일문벽 쪽 아니야?
뭔 폭이야?
4기 4기 아니야?
일문벽
사기 쓰나
사기 쓰난가?
쪽에 보였는데.
사기 쓰나 사기 쓰나 사기 쓰나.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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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뭐야 이기도 있노. 하긴 안 보이는데 지금.
3기 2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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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기.
나 A 먹었어.
현동이 빨리 와야 돼 이제.
1.5 1.5.
현동이가 천천히. 1문스나 조심.
나이스.
1문스나 조심. 개크스나 조심 또.
개끝 조심 개끝.
그러니까. 사기 아니야?
2층
스나 다운 스나 다운. 아니 라플 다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플 다운.
뭐야, 이거.
이러면은 B끝이다 B끝이다. 스나 B끝 조심. 현석.
아니 사기 쓰나였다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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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까 내 폭 맞았을 때. 니 뒤.
살려줄게.
어
현동이 쌌는데 어디서?
아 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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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동
중동
중동 중동 중동 중동.
중동.
기둥이 가려서 서래. 기둥이 가려서 서래. 기둥이 사이. 나이스.
미션 성공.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라운드 먹으면 돼 라운드 먹으면 돼.
야, 그래도 앵글이랑 그 존나 박았다. 뭔가 느낌 또 있었다고?
야 3개 하나 더 있었어.
어.
나 그냥 포기 뒤졌어. 근데 스나 포기고 이지랄.
뭐야 그러면은? 3기 라플이었는데.
나 스나 포기 죽었다니까. 그래서 맞지?
일문벽 쪽에 스나 있었어.
아 그러면 B 넷이었네 바닥.
음.
그니까 근데 그걸
바닥 넷.
어, A 클이었었어 방금.
우리 맞지?
어 근데 현동이가 야 삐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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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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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어.
뒤치 쓰나? 아 정말 열자 이거.
정면 연다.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이거 높게 에임 찍어봐.
녹디 조심해봐 녹디.
스나 빠졌다 스나 빠졌다
에임 찍어봐봐.
기다려봐.
스나 빠졌어.
라인까지 그. 아 투샷 같은데.
와 스나 권총 들고 뛰고 있더라.
야 투샷 같은데 이거? 투샷 같은데? 현석아?
또, 다운.
나이스 잘 잡았다 이거.
어디 다운이야?
야,
저도 봐, 저도 봐.
현석아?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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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진짜?
하나 더 몰라 하나 더 몰라. 나 필. 나 뒤치 볼게.
서진복 갔어. 머리 보는 중.
또,
머리
A
또
나오는 거.
뚫는다. A 뚫는 중.
오른쪽.
우리 A.
서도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또 오른쪽, 또 오른쪽.
셔 하나 더. 셔 하나 더.
야, 쇼.
기억자.
P10.
라트 셔 셔 셔 셔 셔.
쇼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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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린.
오 미안.
뭐더라?
필이야 나 필이야.
아니 필.
P20, P20.
쇼리 난다 쇼리 난다.
쇼디, 쇼디.
중동 간다.
중길, 중길, 중길.
중길 간다. 중길 중길.
얘들아. P20 P20.
한 발 싸움이다 이거.
와 여기 앉아있냐.
아.
아 일어서 있어가지고 저기 쌌는데.
에이 다 뚫었는데. 에이 다 뚫었는데 진짜.
깨비 깨비.
까비.
쟤네 질 줄 알고 나갔네?
뭔데?
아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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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뛰자 지금 뛰자. 하나 없을 때.
아 스나나.
야 이거 하나 없을 때 뛰는 건데 폭 맞고 다 죽을 수도 있다.
스나가 좀 늦게 들긴 했거든. 정말 늦게 나올 거야 좀.
정면클. 트러플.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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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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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아니야 녹디 아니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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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컨디 있다고.
또 나왔다 섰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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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컨디 필 컨디 필 1문 나왔다 1문 나왔다.
설대 있다고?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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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필이야. 설대 필이라고 설대 필이라고 설대 필이라고 설대 필이라고.
중길, 라 설대, 라 설대, 라 설대, 라 설대, 라 설대.
아 뭔 애들이야 씨.
저 새끼 갑자기 필 타가지고 블루 때.
야 스나 중통에서 오는 거 싫어가.
<laughs>
스나였나봐.
슈도 되게 잘 잡네.
나? 나지. 나 1문 잡고 바로 뒤에 봤어. 설대 버리고. 느낌 쎄했거든 진짜.
맞아. 초초 캐리 잘했는데.
야 나 시원하게 들어갔다.
맞다.
그래서 나 시원하게 들어갔다. 이.
Sir.
아, 오늘 좀 잘하노 애들.
응. 응?
그러니까.
시원하게 들어가야 돼 시원하게.